네, 안녕하세요. 2022 외식문화 선진화 캠페인의 리포터 이세란입니다. 오늘은 로봇의 일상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. 이번 인터뷰의 주인공 마로솔의 이준희 대리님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CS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마로솔의 이준희 대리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마로솔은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마로솔은 My Robot Solution의 약자로 내게 필요한 로봇을 견적, 사례, 제품, 그리고 공급 기업까지 다양한 정보를 쉽게 제공받고 확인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. 아무래도 이제 로봇 관련 정보는 찾기 쉽지 않으시다 보니까 도입까지 보통 최대 2년까지도 걸리시기도 하시더라고요. 저희 이러한 로봇 정보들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도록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마로솔을 통해 자신의 기업과 정말 딱 맞는 로봇을 빠르게 만날 수 있어서 좋았다, 이런 후기가 많았는데요. 우리 매칭 비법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저희 마로솔은 다양한 기업들의 로봇들을 보유하고 있어서요. 쉽게 정보를 비교하고 그리고 구매까지 가능해서 고객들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프로젝트 매칭의 경우에는 자동화를 원하시는 공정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주시기만 하면은 공정에 맞는 공급 기업을 매칭해드려서 실제 도입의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
네, 마로솔은 정말 다양한 브랜드의 로봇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플랫폼이다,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. 그 수많은 로봇들 중 대표 푸드테크 로봇은 무엇인가요?
저희 마로솔의 주력 제품 중 하나인 서빙 로봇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. 이 서빙 로봇은 인건비 부담을 절감하고 단순 작업 혹은 노동을 계속 이제 대신해 주기 때문에 사람은 이제 고객 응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. 그리고 또 서빙 로봇 자체가 마케팅 측면에서 고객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실제 사장님들이 많이 좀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 마로솔 덕분에 다양한 로봇을 우리 일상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. 앞으로의 계획이 무엇인가요?
네, 저희 마로솔은 로봇 관련 모든 서비스를 다루는 라스 플랫폼으로 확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구독 서비스와 유사한 할부, 렌탈 상품 등을 지속적으로 개발할 거고요. 현재는 또 이제 중고 로봇 마켓도 오픈을 해서 로봇 시장의 선순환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
네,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우리 마로솔의 로봇에 관심을 가져주실 것 같은데요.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앞으로도 저희 마로솔은 사장님들의 옆에서 사장님이 필요하시는 최고의 로봇을 안내드릴 예정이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 2022 외식문화 선진화 캠페인을 검색하신 후 마로솔 부스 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로봇 산업 데이터를 기반으로 1대1 맞춤형 로봇을 빠르게 만날 수 있는 플랫폼. 지금까지 마로솔 이준희 대리님과 함께했습니다. 다음에는 또 어떤 푸드테크 기업과 함께할지 기대해 주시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